저의 간식 팬트리를 먼저 보여드릴까 봐요. 이 토마토 맛이 진짜 너무 맛있어가지고 이게 너무 맛있고 성분도 착하고 <laughs> 이거 진짜 저의 옷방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진짜 많은 시간을 있는 바로 저의 침실입니다. 얼마 전에 산 그림인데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요? 처음으로 화장대를 한번 털어볼게요. 레모나들 안녕하세요. 최모나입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은 유튜브 하면서 진짜 처음으로 룸투어를 조금 찍어보려고 해요. 제가 저희 집을 전체적으로 다 보여드리고 싶지만 약간 정리도 너무 안 되고 아직 이제 레모나들 보여주기에는 미완성이어가지고 오늘은 제가 가장 많이 쓰는 공간들 있잖아요. 저희 침실이랑 제 옷장이랑 제가 그리고 지금 앞에 서 있는 저희 주방까지 정말 제가 어떻게 살고 있는지 조금이라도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전 영상으로 제가 너무들 많이 걱정하시는데 제가 당장 이 일이 일어나서 말한 게 아니고 정말 오랜 시간이 이렇게 지나면서 지나면서 제 감정 추스릴 수 있을 때 말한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이제는 그거 없이 제가 아주 <laughs> 재밌는 영상만 많이 보여드릴 거예요. 일단 여러분, 저의 간식 팬트리를 먼저 보여드릴까 봐요. 저 원래 이거를 크게 보여드릴 생각이 없었거든요. 근데 지수가 저희 집에 오더니 이거는 꼭 보여줘야 될 것 같다고 해가지고 한번 열어볼게요. 아니 근데 여기가 정리가 너무 안 돼요. 왜냐면은 엄청 깊고 좀 놓기가 별로 이상해가지고 그러니까 거의 감안하고 봐주셔야 돼요. 여기는 거의 간식들이 많은데 제가 집에서 거의 밥을 안 먹는데 유일하게 좀 해먹는 게 요거 파로 넣어가지고 밥 해먹는 거거든요. 요거 있고 그다음에 뭐 빼빼로 같은 거는 기본이고 자취생 필수품 참치. 그리고 여러분, 이 레이즈 감자칩 제가 이거 기본은 너무 짜서 별로 안 먹었거든요. 근데 이 토마토 맛이 진짜 너무 맛있어가지고 좀 궁금하신 분들 사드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거 진짜 세 봉지도 넘게 사 먹는 것 같아요. 너무 맛있어요. 요거는 제가 붓기차로 마시는 건데 엄청 고소하고 아주 차 마시는 느낌이 좋아가지고 요것도 되게 많이 쟁여놓고, 그리고 여러분, 저의 과자 취향은 항상 친구들이 놀릴 정도로 이제 아빠 입맛이기 때문에. 그리고 여러분, 이거 되게 맛있어요. 소또 레스텔레 유기농 비건 콘프레이크인데 제가 다이어트 하면서 약간 콘프로스트를 너무 먹고 싶은데 그걸로 못 먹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산 다음에 그 알룰로스 넣은 다음에 우유랑 먹잖아요. 진짜 아주 대체템으로 딱입니다. 그리고 한동안 저를 너무 살찌게 했던 찹쌀 누룽지. 이거 여러분 진짜 맛있거든요. 그 찹쌀 과자 좋아하시는 분들 그 약간 단맛 나잖아요. 근데 이거는 짭조름한 맛이어가지고 어, 말도 안 되고 이렇게 하나 들어있어가지고 한 번 먹으면 한 열 개씩 먹어야지 직성이 풀려요. 이거 다 먹으면은 저는 다시는 안 사둘 거예요. 너무 이거 먹고 살이 팍팍 쪄가지고. 근데 그만큼 맛있다고. 그리고 이거는 제가 그 차예련님 영상이었나? 어디 클립이 뜬 걸 봤는데 너무 맛있는 과자라고 하는 거예요. 그 이걸 샀는데 이게 뭐냐면은 그 초록 색깔 찹쌀 과자 있죠? 우리나라에서 파는 거. 그거에서 조금 더 짠 버전. 그 저한테는 너무 많이 짜가지고 우리 집에 오는 친구들, 입맛 맞는 친구들한테 제가 주고 있어요. 제가 한번 보여드려가지고 우리 레모나들이 엄청 산 오징어 불닭.
이거 진짜 맛있죠? 그리고 여러분, 제가 이제 와서 고백하지만 제가 빅파이를 너무 좋아해요. 몽쉘도 좋아하고 이런 초코 과자류를 너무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이것도 제가 꼭 쟁여둡니다. 요 밑에도 있는데 밑에는 거의 막 요런 거, 이것도 빅파이 많이 쟁여놨네. 그 이터핏 맛별로 사두고, 이터핏은 저희 집에서 거의 떨어지는 적이 없는 것 같아요. 특히나 초코맛은. 이게 너무 맛있고 성분도 착하고 특히나 당이 너무 적기 때문에 절대 떨어지지 않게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거 저 꼬물이 먹이는 사료인데 제가 먹인 사료 통틀어서 가장 비싸긴 하거든요. 근데 이걸 먹일 수밖에 없는 게 그 사료 쩐내 같은 게 안 나고 완전 fresh하고 건강한 느낌이 나가지고 이거 진짜 꾸준히 먹이고 있어요. 근데 너무 비싸. 꼬물이도 잘 먹고 이거 먹으면서 확실히 몸 긁고 그런 게 엄청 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냉장고를 한번 털어볼까요? 사실 저희 집 냉장고에는 반찬 이런 거는 많이 없어요. 제가 집에서 막 밥을 엄청 많이 먹지 않기 때문에. 근데도 좀 제가 소개하고 싶은 것들만 소개해볼게요. 요거 마이노멀 소스는 제가 이것저것 엄청 쟁여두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비비드 키친 소스도 저는 뭐 케찹이고 바베큐 소스고 다 여기 거 먹고, 아무래도 저당 소스니까. 그 다음 좀 보여주고 싶은 거는 요거 귀리 우유인데 제가 씨엘 완전 팬인데 씨엘이랑 대성이랑 이제 유튜브에서 나왔는데 요거 광고하는데 진짜 맛있다고 하는 거예요. 이게 진짜로 바나나 우유 맛이 나는데 그 뒤에 끝맛이 약간 쌉싸름한 맛은 나긴 하거든요. 그래도 아주 오트우유 먹을만 해가지고 이거 많이 쟁여놨고, 그리고 레모나드 제가 진짜 하고 싶은 말이 있어요. 제가 이거를 엄청 유행이었잖아요. 근데 안 먹고 있었단 말이에요. 뭔가 다들 먹는 것 같고 왠지 아는 맛인 것 같아가지고. 근데 이번에 지수가 저희 집 오면서 이걸 사왔거든요. 이거 진짜 이거 진짜 너무 맛있어요. 제발 드셔보세요. 진짜 짱이에요. 제가 아는 딱 그 티라미슈 맛이기는 한데 너무 고급스럽고 초콜릿이 진짜 고급진 맛이어가지고 요거 진짜 맛있고, 이거는 저 친구가 선물해준 그 골든피스 약과예요. 이거 한동안 엄청 유행했었는데 이번에 먹으라고 보내줬는데 저는 여기 그 바닐라 맛 약과가 진짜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요것도 제가 좀 아끼고, 그 다음에 저희 집에서 절대 안 떨어지는 게 제로 음료인데 요 제로 콜라랑 그리고 천연사이다 진짜 난 이렇게 맛있는 거 줄 몰랐어. 요거 두 개는 절대 안 떨어지게 해두고, 그리고 여러분 요거 아는 사람 있어요? 미국에서 먹는 아이스티 이런 건데 처음에 먹었을 때 아 진짜 으악 이렇게 뱉을 만큼 너무 단 거예요. 근데 약간 그 숙취가 있을 때 먹으니까 몸에 당이 뭔가 싹 퍼지면서 아, 되게 좋아가지고 이것도 제가 가끔씩 먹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일본 가시는 분들은 이거 꼭 사오세요. 이거 이번에 지수가 사다 줬는데 너무 맛있는 상위 버전의 고구마 스틱이에요. 우리가 아는 고구마 스틱에서 설탕 스틱이 싹 묻었는데 엄청 바삭바삭한? 그래서 아주 이거 너무 맛있어요. 너무 좋아. 그 다음에 요것도 맛있어요. 이거 부샤드 초콜릿인데 요 안에 소금이 아주 박혀있거든요. 근데 초콜릿도 맛있고 그 소금 씹히는 맛도 맛있어서 요것도 사두고, 그 다음에 제가 되게 잘 먹는 서리태 콩물도 요것도 항상 안 떨어지게 두는 것 같아요. 뭔가 단백질을 섭취하기는 해야 되는데 약간 닭가슴살도 제가 많이 쟁여놨거든요. 근데 그게 조금 질릴 때가 있어요. 너무 소스가 많으니까. 근데 그때는 요런 걸로 대체를 해줍니다. 이렇게 하고 이제 냉동고로 가볼까요? 레모나들, 저희 집 냉동고에는 뭐가 되게 많은데 일단은 제가 너무 사랑하는데 자주 못 먹는 것들이 있어요. 바로 요거. 하와이안 호스트 마카다미아 초코. 이게 진짜 편의점에서 파는 어떤 아이스크림보다도 진하고 정말 너무 맛있는 초코 맛인데 제가 이거를 한동안 너무 먹었더니 살이 막 찌는 거예요. 진짜 막 쪄가지고 그 쟁여만 두고 정말 가끔 하나씩 먹고 있습니다. 그 저당이 따라올 수 없는 맛있는 맛이 있어요. 그리고 제가 옛날에는 저당 아이스크림 이런 걸 많이 먹었는데 저당 특유의 엄청 역한 단맛 같은 거를 몇 번 느끼고서는 잘 안 들어가더라고요. 그래도 뭐 먹기는 먹는데. 그 다음에 진짜 안 떨어지게 저희 집에 있는 게 요 봄날엔 그 떡 시리즈인데 이거 여러분 요거 꿀떡에 초코 그 쌓여있는 거거든요. 근데 초코가 엄청 고급진 맛이 아닌데도 같이 먹으면 비율이 너무 좋아가지고 제가 이쪽에 엄청 쟁여놨는데 이게 꼬기닭 닭가슴살인데 여러분 꼬기닭 제품이 정말 상위 닭가슴살인 것 같아요. 제가 이것저것 많이 먹어봤는데 되게 촉촉하고 그 소스도 맛있고 약간 닭가슴살 좀 이상한 거 먹으면은 그 맛 나거든요. 고무 같은 맛? 그런 게 없이 진짜 맛있는 닭 느낌이어서 닭가슴살 먹으실 분들은 여기 거 드셔봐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진짜 이거는 다 먹어봐야 돼. 이거 포노부오노 빵인데 이게 지금 컬리에서 팔거든요. 제가 포노부오노 갔을 때 그 빵이랑 하몽이랑 치즈랑 샘 팝으로 먹었던 거를 잊을 수가 없어가지고 이걸로 해서 시켜 먹었는데 여러분 이 빵 진짜 맛있으니까 컬리에서 당장 시켜서 드셔보세요. 이거는 여러분 제가 한 정말 다섯 봉지 정도 먹었던 것 같아요. 이거 조선호텔 떡갈비인데 정말 그 떡까지 씹히는 느낌이 있고 완전 부드럽고 양념도 너무 강하지 않고 진짜 맛있어가지고 아이들 밥 반찬 그리고 성인의 밥 반찬으로 good입니다. 이거 컬리에서 파니까 이것도 드셔보세요. 그다음은 여러분 팬트리인데 제가 몇 개만 좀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이거 말돈 소금이거든요. 근데 컬리에서 파는데 진짜 소금 맛있고 요즘에 제가 아주 미치게 빠져버린 거. 요거 화이트 발사믹인데 지수 영상 보고 샀는데 이거를 샐러드 드레싱에 넣잖아요. 정말 너무 맛있어. 설탕 안 넣어도 되고 다른 소스를 못 먹을 정도예요.
올리브 오일에다가 요거 넣고 소금 한 꼬집 넣고 섞으면 그냥 완전 맛있는 드레싱 끝. 그 다음은 레모나들 저의 옷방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그때 살짝 보여드렸는데 되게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옷방이 너무 별게 없어요. 너무 기대 안 하시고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유, 이모님들이 많이 정리해주셨는데 벌써 되게 지저분해졌거든요. 제가 요런 데는 이제 명품 가방 같은 거 두고 제가 은근 모자를 되게 많이 써가지고 모자가 이렇게 많이 있어요. 근데 여기저기 아마 되게 퍼트려져 있을 거고 제가 여름마다 가장 많이 쓰는 모자가 이거예요. 이거를 작년에 제가 살라고 디올에 갔는데 큰 거밖에 없어가지고 아예 직구를 했거든요. 이거 진짜 너무 편함. 이거를 쓴 거를 보면은 접니다. 제가 이거 쓴 사람을 한 명도 못 봤어요. 여기를 원래 컬러별로 엄청 정리를 잘 해주셨는데 제가 좀 막 이렇게 뒀죠? 어쩔 수 없어요. 크게 보여줄 게 없네. 다들 옷장 소개를 보통 어떻게 하시지? 이런 식으로. 요렇게 제 옷장이 돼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여기 보면은 약간 시계 같은 거 조금 비싼 것들 제가 넣어놨어요. 요렇게. 여러분 제가 제 인생 통틀어가지고 가장 잘 쓰는 시계 하나만 보여드릴게요. 요 까르띠에 시계인데 제가 이거 낄 때마다도 레모나들이 되게 예쁘다고 많이 말해주셨거든요. 저는 원래 시계를 엄청 끼는 사람이 아닌데 아니 이 시계가 진짜 너무 여기저기 예쁘게 잘 어울려가지고 제가 아주 자주 끼는 시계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거는 꼭 소개해드리고 싶은데 라비킷 에어코트너 비누향이에요. 이게 스타일러에 넣는 그 아로마 향을 나게 해주는 건데 정말 향이 좋아가지고 제 옷에서 아주 은은하게 나는 향은 요게 다 만들어준다고 생각하면 돼요. 몇 년 동안 지금 쓰고 있는 것 같은데요? 그리고 제가 신혼부부들 가전할 때 정말 꼭 샀으면 하는 거 바로 스타일러. 스타일러는 있고 없고의 삶의 질이 너무 다른데 이게 아마 혼수할 때 엄청 고민하는 부분 중에 하나일 거예요. 근데 여러분 그냥 믿고 사세요. 옷이 엄청 쾌적한 게 뭔지를 아주 느끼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 옷장을 더 찍고 싶은데요. 찍을 게 없어요. 옷장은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은 여러분 제가 진짜 많은 시간을 있는 바로 저의 침실입니다. 제가 이사 오면서 고민을 진짜 많이 하고 바꾼 게 바로 침대였는데 저희 집에 있는 모든 거를 통틀어서 이 침대가 아마 가장 고가인 것 같아요. 제가 원래 에이스 침대를 쓰다가 이번에는 시몬스 거를 바꿔보고 싶어가지고 시몬스를 갔는데 이게 진짜 너무 편한 거예요. 그래서 거의 가장 제일 큰 사이즈로 구매를 했어요. 저는 큰 침대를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근데 이거 쓰면서 진짜 허리가 아픈 적이 단 한 번도 없고 여러분 제가 다른 거는 몰라도 침대 매트리스는 진짜 좋은 거를 쓰시는 걸 저는 너무 추천드려요. 왜냐면 이제 우리가 잠을 잘 자야 이제 하루를 버틸 수 있는 또 힘이 있기 때문에. 어때요 레모나들? 이 프레임도 너무 예쁘고 침대 자체도 너무 예쁘죠? 그리고 제가 진짜 중요하게 생각하는 베개. 이거는 사실 시몬스에서 산 베개인데 이 안에 무슨 스프링 같은 게 들어있대요.
근데 내가 진짜 사랑하는 베개는 따로 있지. 제가 원래 돌레란을 한동안 쓰다가 갑자기 몸이 바뀌었나 봐요. 그 베개를 계속 바꿔줘야 되거든요. 갑자기 돌레란이 어깨를 못 잡아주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나는 어쩔 수 없이 템퍼인가 해가지고 또 템퍼를 샀는데 아니 진짜 템퍼는 너무 좋아. 그 여러분 템퍼 경추 베개 이렇게 생긴 거 굴곡 있는 게 유명한데 그거 안 맞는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 써보시면 맞을 것 같아요. 진짜 너무 편하고 나한테 맞는 베개에서 잤을 때 그 어깨랑 목 편한 거는 정말 최고인 것 같아요. 정착한 지 또 한 육 개월째 요것만 쓰고 있습니다. 베개는 정말 저를 믿으셔도 되는 게 제가 에스엔에스에서 아주 유명하다는 베개들은 거의 다 사서 쓰거든요. 저 너무 중요하게 생각해서. 안 돼. 진짜 안 돼. 정말 베개는 템퍼와 돌레란 아니면은 저는 아주 좋은 걸 못 만났어요. 레모나들 이거 제가 얼마 전에 산 그림인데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요? 제가 이거 보자마자 진짜 마음을 뺏겨가지고 구매할 수밖에 없었어요. 정말 이렇게 우리 집으로 뭔가 별들이 샥 떨어진다면 너무 행복할 것 같아가지고 제가 구매한 그림이다. 너무 아주 따뜻한 그림이죠? 그리고 요거. 요거는 흰옥 스프레이. 이거 룸 스프레이인데 자기 전에 뿌려주면 좋고 요것도 좋아요. 이거 제가 스코 그 스토어 갔다가 받은 건데 이 향도 너무 fresh하고 저는 그 달고 역한 향을 싫어하는데 그런 게 없어서 아주 좋습니다. 요거는 제가 예전에 유원지 가서 사온 건데 이거 십자가예요. 그리고 이 조명을 선물 받았는데 제가 은근히 잘 쓰고 있어요, 요거. 아니 그 레모나드 이 선 정리가 너무 안 돼가지고 여기가 너무 지저분해요. 요런 거 뭐 꿀템 같은 거 있으면은 말해주세요. 그리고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성경 구절이에요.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저의 약점이 다 들어가 있어요. 제가 엄청 두려움이 많고 놀라기도 잘 놀라고 되게 좀 겁이 많은데 약간 그러지 말라는 말씀이어서 제가 이 말씀 너무 좋아합니다. 그리고 최근 가장 잘 산 것 중에 하나인 스탠바이미 투. 이거 여러분 터치도 되고 <laughs> 화질도 되게 괜찮고 저 또 무한도전 매니아잖아요. 그 요거 둬가지고 자기 전에 가끔씩 보는 것 같아요. 그리고 레모나들 제가 진짜 귀여운 조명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거 지수가 선물해줬는데 저의 최애 조명이거든요. 이렇게 엉덩이를 때리면은 빛이 밝아지고 여기 삼십 분 있다 꺼지고 그런 게 있는데 제가 이 삼십 분 타이머를 해놓고 자면 너무 잘 자서 이거 진짜 잘 쓰고 있습니다. 가끔 저녁에 보면은 약간 무섭긴 한데 너무 좋아요, 이거. 그 다음 레모나들 제가 진짜 처음으로 화장대를 한번 털어볼게요. 아니 제가 화장대가 <laughs> 정말 너무 뭐가 많고 사실 제가 여기서만 화장을 하고 스킨케어를 하는 게 아니라 막 마루에서도 하고 옷방에서도 하고 그런단 말이에요. 그 정리가 잘 안 됐는데 그래도 여기 있는 것들만 먼저 좀 보여드려볼게요. 크림류부터 먼저 보여드릴까? 그냥 레모나들이라면 거의 다 알고 있을 건데 요 수분크림 있죠? 이거를 정말 피부 타입 많다고 제 주변 친구들이 너무 잘 쓴다고 그러더라고요. 정말 요 크림은 여름에 제가 항상 꺼내는 것 같아요. 근데 이번에는 여름 아니고 막 겨울에도 이거랑 이 바이오더마랑 너무 잘 섞어 쓰고 아주 잘 썼고, 그다음에 진짜 이번에 얼굴 완전 아팠는데 제가 이거의 진가를 한 번 더 느꼈잖아요. 여러분 재생크림은 이 유이크게 짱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구달 soothing 크림. 이거랑 토리든 크림이랑 사실 좀 비슷한데 그냥 느낌 따라서 다르게 바르고 이게 조금 더 가벼운 느낌이 있나? 그런 것 같아요. 어이구, 이거 비타민 묻어있네. 그리고 여러분 제가 이거는 몰래 쓰려고 몰래 쓴 거 아닌데 요거 아시죠? 이게 항산화 앰플인데 제가 이거를 한 세 통째 썼거든요. 왜 그랬냐면은 제가 여러분 코 옆에가 엄청 그 많이 일어났었는데 이걸 쓰고서 많이 좋아져가지고 요것도 쓰고, 그다음에 이거 두 개나 있네. <laughs> 내가 진짜 절대 안 빼놓고 쓰는 아이오페 레티놀. 요거는 거의 데일리로 저녁에 쓰고 요거는 진짜 저도 가끔 쓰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 이거 코스알엑스 비타민인데 진짜 비타민은 여러분 나랩이 그냥 정말 짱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가격 대비 이렇게 효과 좋은 게 없어요. 이거 아마 마켓 댓글 보시면 여러분 깜짝 놀라실 거예요. 효과 너무 많이 봤다고. 근데 이것만 쓰기에는 한여름에 너무 부족할 때가 있어가지고 이거랑 요런 순수 비타민이랑 한 달 정도 저는 같이 써주는데 아 너무 좋습니다. 그다음에 뭐 키네프 앰플, 그리고 피부결 진짜 안 좋을 때 무조건 써주는 요 마몽주 리퀴드. 그리고 요거는 제가 많이 안 썼는데 그 성분 에디터 건데 모공에 좋다 그래가지고 한번 꺼내놨어요. 그리고 요거 헤라 비스트. 이거를 테스트해봤는데 너무 좋아가지고 백화점에서 하나 샀고, 그다음에 요새 그냥 데일리로 쓰는 앰플 일 위 요거 메디힐, 그리고 비플레인 모공, 그다음에 이거 플로나 이렇게 있고, 그리고 여러분 이거 설화수에서 나온 엄청 고가의 크림인데 제가 목에 이걸 바르거든요. 목이 한동안 건조한 정도가 아니라 막 샵에서도 오늘 목 왜 그러냐고 할 정도로 막 진짜 일어났었는데 이거 바르고 너무 좋아졌어요. 설화수는 설화수다. 그다음에 너무 잘 쓰고 있는 헤어 오일 시슬리 거, 이거 너무 가볍고 오늘도 발랐고, 정말 머리를 나게 해주는 전설의 앰플. 이거 진짜 너무 좋아요. 저의 휑한 머리를 진짜 많이 채워줘가지고 아 제가 진짜 사랑합니다. 이거 닥터엘시아 릴리프 크림인데 그냥 무난하게 쓰기 좋아요. 이거 너무 괜찮았고, 그리고 선크림. 그 요즘에 이거는 진짜 제일 잘 씁니다. 한여름까지 저는 유기자차는 이걸로 정착이고, 그리고 나의 이제 립세린, 그리고 테스트하는 것들, 그다음에 삼백육십오 일 내가 진짜 뿌리는 힐링버드. 이거는 여러분 뭐라 그래야 되지? 없으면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너무너무 머리를 예쁘게 만들어줘. 그리고 여러분 이것도 제가 한 번도 영상에도 안 보여드렸네. 이게 되게 신기한 게 이렇게 젤리처럼 돼 있거든요. 근데 엄청나게 촉촉해가지고 제가 겨울에 그래도 꽤 좀 썼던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정말 톤업으로는 일 등. 톤업 바르면은 여러분 보통 되게 오래 안 가잖아요. 근데 이게 촉촉하진 않아 솔직히. 근데 그만큼 엄청나게 그 톤업 기능이 오래 가가지고 지성분들이나 수부지가 쓰기 너무 좋고 정말 화장 베이스로 쓰기가 좋아요. 대신에 목에는 바르면 안 돼. 그럼 건조해요. 그다음에 요 비플레인 모공 크림 좀 많이 쟁여놨네. 그리고 요즘 되게 잘 쓰는 요 글로우엠 디바이스인데 이게 무슨 우리 그 피부과에서 받는 아 뭐였더라? 엘디엠인가? 뭐 그거랑 비슷한 거라가 해가지고 쓰는데 아주 피부가 단단해지고 좋아요. 그다음에 뭐 코사렉스, 그다음에 유이크, 그다음에 요 시세이도 요 앰플도 내가 꽤 썼네. 요렇게 좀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좀 가장 많이 지내는 공간이 어딘지, 제가 어떻게 살고 있는지 조금이라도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찍었는데 재밌게 보셨나요? 나중에는 진짜 집을 예쁘게 꾸며가지고 우리 레모나들 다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날이 얼른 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우리는 그럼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또 만나요.